자, 해보자고요. 직장인 관련돼서 과잉보호는 마음에서 비롯된다는 설도 있다. 과잉보호는 마음에서 비롯된다. 한국 부모님들이 대체적으로 다 그래요. 과잉보호가 아닙니다. 자기 행복을 추구해 나가는 것 뿐이죠. 그래서 아이들을 과도하게 집착하는 겁니다. 과잉보호, 사실은 아이들을 보호하려고 하는 게 아니거든요. 왜냐하면 자기가 불행해지는 것을 예방을 하기 위해서 아이들에게 집착하는 것을 우리는 뭐 심리학적이든 아니면은 뭐 일반적인 사람들이든 과잉보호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게 아니라 집착이에요. 엄마들의 집착. 그래서 아이들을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엄마 자신이 편하고 엄마 자신이 행복하려고 아이들을 딱 가둬놓는 거, 그거를 과잉보호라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가면 되고요. 여러 가지 과잉보호는 어쨌든 아이를 아무것도 못하게 해가지고 꽉 하는 집착이라는 거. 집착에 불과해요. 결국은 뭐냐면 자기를 편안하고 자기를 행복하게 만들려고 아이들을 가둬놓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아주 굉장한 집착력이죠. 근데 뭘 보호라는 말을 써요. 그런 거에는 보호라는 말을 쓰는 게 아니에요. 아이들을 다 무너뜨리는 일이죠. <clears throat> 그래서 과잉보호가 아닙니다. 과잉보호란 말 자체가 잘못되어 있거든요. 근데 그럴듯한 용어를 써요. 남들이 보면 오! 맞거든요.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문제점들을 해결을 못하는 겁니다. 용어는 화려하고 용어는 굉장히 뭐랄까 그럴듯할수록 문제 해결점은 전혀 없다는 얘기입니다. 참고를 해주시면 되고요.